자, 긴급 라이브 방송이고요. 지금 황금 연휴 주말에 홍콩 ETF 발표로 인해서 신규 상장이 임박한 신규 코인이 떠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지금 업비트에서 긴급하게 발표가 떴고 홍콩 ETF 신규 상장으로 인해서 내일 점심의 이후로 신규 상장이 유력한 땡땡땡땡 코인이란 거죠. 업비트 상장 이후에 홍콩 자금이 몰리면서 대략 300에서 500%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고, 요 신규 상장이 요 밤에 갑자기 결정됐다는 거죠. 자, 이 내용 여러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방송 켰고, 내일 2시 이후에 신규 상장될 요 폭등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524-3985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상단의 제 번호로 딱 감사합니다 라고 두 글자 적어주신 모든 분들께 바로 내일 2시쯤에 업비트 통해서 신규 상장할 폭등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해당 코인 차트를 보면 5분 전에 갑자기 신규 상장 발표와 함께 수급이 몰리면서 코인 지금 폭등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업비트와 바이낸스, 그러니까 메이저 거래소의 승인이 딱 되면서 코인 가격 천정부지로 뛰어오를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홍콩 자금의 수급이 몰리니까 코인 가격이 300에서 500% 신규 상장 이후에 펌핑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 관련돼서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된 것이 확인됐고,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을 쓸어 담는 것이 확인이 됐죠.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 임박까지 지금 됐고, 그게 5분 전에 확정이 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뉴욕과 업비트, 바이낸스 상장 이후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해당 코인 관련해서 홍콩 증권 당국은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지금 신청 끝냈습니다. 게다가 뉴욕 역시 현물 ETF 심사 서류까지 제출하면서 ETF 상품까지 내일 중으로 출시하겠죠. 그러면 당연히 돈이 몰리고 수급이 몰리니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이 힘 또는 감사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다 답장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대략 300분 정도가 문자 보내주셨는데, 제가 손가락이 부서지는 한이 있어도 여러분들 바로 내일 수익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물론 제 다 사비만 들여서 문자로 내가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100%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업비트 관련 긴급 발표로 홍콩 자금을 통해서 내일 2시쯤에 신규 상장할 요 폭등 코인 300에서 500% 상승 나온 폭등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내일 2시쯤에 신규 상장 이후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제가 이렇게 찾아온 정보 받으셔서 투자하시고 돈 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